하늘이 집 사탄. 하늘이는 지금 아빠 배에서 열심히 깃털을 정리하고 있어요. 우리 하늘이 시집 가려나 봐요. 아유, 그냥 여기저기 야무지게 요모조모로 깃털을 단장을 잘하고 있어요. 하늘아, 어디로 가려고? 우리 집에 온 지 3일밖에 안 됐잖아. 3일인데 오늘 3탄까지 찍었어요. 하늘아, 어디 가려고 그렇게 예쁘게 단장하고 그러는 거야? 우리 하늘이는 지금 아침에는 네일을 다듬고요. 점심에는 몸을 다듬고요. 이제 오후에는 이제 깃털을 다듬고 있어요. 우리 하늘이는 아빠 배에서 이렇게 아주 따뜻하게 아빠 배에 이렇게 앉아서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우리 하늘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